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네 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군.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공허는 차가운 것. 나 현명한 선택이군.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흥미롭군. 나 여기 어둠 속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알겠다. 좋다. 죽음을 피할 순 없다. 이루어지리라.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아무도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우리는 공허는 차가운 것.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은 알겠다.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내 능, 나는 어둠. 내 능력을 원하는가? 우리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좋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감지 장치 가동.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추적자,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그대로 이루어진다. 심판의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아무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원하는 바를 우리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현명한 선택.
저항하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나는 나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무도 모르게 내 능력을 원하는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는 어디 원하는 나는 신경 나는 심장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동맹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나는 내 능력을 원한다. 공허한 나는 원식이 없습니다. 이 잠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렸다. 새로 만들어야 한다.
아무나 현명한 선택이고 원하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이루어지리라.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군 공원은
땅굴벌레, 전사들이여, 땅굴벌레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보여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따르겠다. 그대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차가운 것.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참 분노. 지금은 따르겠다.
잘하셨습니다, 신관이시여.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공원은 내 어둠 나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공허는 차가운 것.
베스핀 가스가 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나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원칙의 목숨이다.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아무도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지금 저그 군락지에 접근 중입니다. 방어가 삼엄할 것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공. 우리는 어둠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좋다. 아무도 모르게. 심판의 시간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현명한 선택.
내 목숨을 아이어에.
흥미롭군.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나는 원칙의 공허는 놀라운
현명한 선택이군.
원하는 바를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속에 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이 어둠 속에 있다. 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흥미롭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다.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저승 함선으로 소환하라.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